간다.
붙습니다. 가봅시다, 여러분들.
나 그렇게 합니다.
빠르게 깨고 윌 팹시다.
맞아.
이게 어, 오늘 이게 어려워합니다. 매섭게 합니다.
아, 이게 어려워 조금 최근 먹였으면 좋겠다.
<laughs> 이게 어려워, 최근 먹여.
야, 분어 저기 분식한테 들어갔는데? 원래
아니야, 분은 본체도 들어갔어.
아, 방, 방역이야?
저거 건, 건물 저렇게 건물형일 경우에는 그냥 최종됨 이십 퍼센트가 들어가.
아,
이거 이지 아니지?
이거, 이거.
뭐 말이다.
선수
선수인데
어, 강력한 소환수 뭐
선수
오른쪽!
난 몰라.
오른쪽!
오?
내가,
여기 들어온 것 같은데.
오 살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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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 오 살았다.
아, 예. 있었다.
너 어떻게 산 거야?
<laughs> 점프로.
이거
<laughs>
약간 블래스터스럽게 살았다.
점프가 그거 때문에 진짜?
어.
나비 지워줘.
어, 내가 지금
야,
제가 지울게요.
지금 어차피 일 패랑 이 패랑 다른 거 아니야? 아, 이거 딜 줄기 겁- 겁나 짜증나네. 끝났어.
칸 때문이야. 칸 때문이야.
어머 어쩌죠? 따다.
와, 일 패, 일 패가 원래 몇 줄이에요?
열 줄.
열 줄이.
열 줄.
열 줄?
우리 극딜
바인드 끝나니까 깜짝 돌리던데.
바인드 끝나니까 다섯 줄까 얘?
바인드 걸어?
어.
이거 끝나면?
아, 이거 왜 죽어? 아, 이거 원래 그거 판정 아닌가?
바람. 걸었어?
아까 판정 아닌가?
걸어.
오케이, 제대로 들어갔고요. 선수.
아.
없어요.
성수 쓰고.
<coughs>
바람.
안 돼!
어 뭐야?
우와 씨.
강공. 레이저.
이거 레이저는 한 걸음 무빙으로 피해줘야지. 그리고 그리고 하나 먹고.
스탑무비.
오케이. 응?
음? 나는 테이크다운이 분... 잠깐만, 쉘.
아,
어.
바람.
바람, 바람, 바람.
와. 소환수.
선수.
내려왔다. 와!
안돼, 가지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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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 하지만 전 팔라딘 살아남았습니다.
Bind 저항 얼마나 남았을까?
글쎄? Bind 쓴 사람이 알, 알지 않을까?
Bind가 에르다노바라 가지고 애매해.
근데 한 이십팔 분쯤에 썼을 거거든?
그럼 슬슬 맞겠네.
한 이십육 분쯤에 쓰면 돼.
걸어보지 뭐.
바람요.
가랑,
아니!
저항이네.
이십육 분쯤에 쓰면 된다니까?
응.
어차피 bind 많으니까. 확인해봐.
걸, 걸렸어.
어, 걸렸어.
어? 그럼 걸렸어.
<laughs>
와, 피 까이는 거 봐.
바람요.
바람.
나 말로 안 해.
누가 왔다.
뭐 들어왔다. 강력한 소환수. 이거 한 줄 깔 수 있는? 아니다,
바람요.
바람.
도망가자.
또한
난 말로 안 해.
빵 같이 봐야 돼요?
레이저.
소환수 강공 봐야겠다.
몸, 아, 레이저네?
버텨.
나비가 좀 많은데.
나비 죽어주고요.
오, 파.
오!
이제 레이저 맞아 죽어주고요.
아, 이거 풀어줄라다가 살신성인.
아니, 형을 풀었는데 결국에?
아니, 살신성인.
아니,
이게 어려워?
이게 어려워?
수고리를,
<laughs> 원구교가 들으니까 기분 나쁜데?
그 뭐야?
이게 어려워?
아, 뭐야?
아니, 자연아.
나보다 데카 낮은 사람들 나와라.
나 열, 나 십인데?
나구.
팔이요.
보여.
원구경 몇이냐?
발이 다
소환수요.
소환수.
선수.
상 잡.
오케이, 끝.
오바.